여자는 왜 환승하고 싶을까요? 그 남자를 만나는 1분 1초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. 내가 A를 계속 만나면 내 인생이 행복할까? 내가 A를 만나는 게 시간 낭비가 아닌 걸까? 이는 너무 자연스럽습니다. 왜냐하면 그 남자에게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. 안녕하세요, 준원입니다. 여성은 마음속 깊이 한 가지 욕망을 억누르면서 살아가는데요. 그건 자신의 모든 걸 희생해서 사랑을 온전히 주고 싶은 남자를 만나고 싶은 욕망입니다. 나는 이렇게나 줄 사랑이 많은데 그걸 줄 남자가 없지 않으신가요? 여성은 존경심이 드는 남자하고만 사랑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만나는 그 남자가 어느 순간 한심해 보이고 존경심이 들지 않으면 첫째로 성욕이 식습니다. 둘째로 그 남자의 능력을 확인하게 됩니다. 이 남자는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을까? 이는 너무 자연스러운데요. 남자는 여러 명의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하지만 여자는 최고의 남자 한 명을 만나 그 남자를 소유하고 싶기 때문입니다. 더 이상 미래가 보이지 않는, 존경심이 들지 않는 그 남자와 헤어지고 싶습니다. 특히 결혼 욕구가 올라오는 20대 중후반 이후에 이 경향은 더 강해집니다. 하지만 거절할 명분도 없고 이별을 고하기가 차마 괴로워 헤어지지 못하는 분들을 상담하면서 많이 봤습니다. 사랑이 식어버린 자신을 좀 더 받아들이셔도 됩니다. 존경이 들지 않는 그 남자와 헤어지고 다른 남자 만나셔도 됩니다. 최고의 남자를 찾아 가장 안정되고 행복한 결혼이 하고 싶은 여성의 본능입니다. 바람이 아닌데 뭐 어떤가요? 제가 말한 환승은 바로 다음날 사귀는 그런 환승이 아닙니다. 헤어지고 일주일, 이주일 후 다른 남자분 대시한다면 만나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은 애견녀입니다. 여성의 몸 안에 차고 넘치게 흐르는 이 에스트로겐은 모두를 만족시키고 싶은 호르몬입니다. 타인을 이해하는 EQ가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움받을 용기가 적습니다. 그럼에도 관계를 확실히 정리하는 그 여러분의 힘은 인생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여러분이 만난 그 남자는 처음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. 하향 연애는 여성이 끝없이 불안합니다. 진정 뼛속 깊이 존경스럽고 희생하고 싶은, 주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그 높은 등급의 남자를 찾아가 유혹하고 가지세요. 그 남자도 폭스처럼 다가오는 여러분에게 큰 매력을 느낍니다. 더 이상 쉬운, 받아주는 연애를 하지 마세요. 이렇게 쟁취하는 폭스의 비밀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